경산시가 역사적, 학술적 가치가 높은 지역의 비지정 문화유산 3건을 향토문화유산으로 나란히 지정했습니다. 그동안 국가 도 지정 문화재는 있었지만 시 지정 문화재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경산시 자인면 원당리에 위치한 인지재입니다. 앙상한 함석처마 등 겉으로 보기엔 초라하지만 경산시 향토문화유산 제1호로 지정됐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의병장으로 활약한 성재 최문병 선생의 강학소로 지역 의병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경산시 향토문화유산 제2호는 우경재입니다. 초계 정시의 문중재실과 학업 장소로 사용하던 건물로 소박하지만 격식을 갖췄습니다.
근대말 유학자이신 타과 정기현 선생께서 100년 전에 거주하셨던 장소는 우경재는 스스로 낮추어서 예를 받들자는 유학의 정신을 따랐으며 입구에 들어서시면 상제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전에 부모님들이 뽕나무로 여러 가지 옷을 만들고 했을 때 부모님이 옆에 계시는 그 마음으로 근신하겠다는 뜻이었고요. 들어와서 보시면 뒤쪽으로 조그만한 누각이 있습니다. 누각의 이름은 교일루입니다. 교일루는 한 권의 책이 말량의 금화보다 낫다.
경산 중방동 지역을 중심으로 전승되어 온 중방농악도 향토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마을 제사인 당제 때 치는 농악, 지신밟기, 여름철 농민들이 모여 놀던 풋굿 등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지난해 12월 역사적 학술적 가치가 높은 비지정 문화유산 3건을 향토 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우리 시에는 국가지정문화재 15건, 도지정문화재 27건, 국가등록문화재 1건 등 모두 43건의 지정 또는 등록문화재를 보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도지정문화재 3건, 등록문화재 2건 등 현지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제4호 경산시 향토문화유산 지정을 위해서 꾸준히 시민들에게 홍보하고 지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산시는 향토문화유산 지정을 통해 문화재적 가치가 높은 지역의 문화유산을 체계적으로 관리 보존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